네, 안녕하십니까, 팜스티비입니다. 제가 원래 <laughs> 아무리 영상을 안 올려도 일주일에 한 번은 영상을 올렸거든요. 근데 지금 한 달째 그 영상을 업로드를 못했습니다. 그 제 본업이 어, 유튜브가 <laughs> 제 본업이 제 본업이 유튜브가 아니고 그 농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즘 진짜 바빴어요. 어, 바빠서 영상을 업로드를 잘 못했습니다. 오늘 업로드할 영상은 뭐냐? 지금 현재까지 어, 팜스티비에서 가장 많은 조회수를 자랑하고 있는, 자, 지금 옥상에 있는 어, 삼 킬로와트 발전용 태양광, 지금 제가 일 년이 넘었습니다. 사용한 지 일 년이 넘어서 일 년 동안의 후기를 오늘 업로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일단은 왜 바빴냐면 일단 오늘 이사걸음을 줬어요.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진짜 비 오는데 지금 비가 오고 있잖아요. 비가 <laughs> 내리고 있는데 이사걸음 주느라 옷 다 젖고 막 논에서 넘어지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이거 진짜 어려워요. 그, 그리고 얼마 전에 드론으로 태안 갔다 와서 농약을 줬습니다. 드론으로 육십만 평을 줬어요. 어, 저희 팀에서 육십만 평을 줬습니다. 굉장히 어려웠습니다. 이거 이 무게도 상당하고, 그다음 비료 몸무게, 비료 무게도 이십 킬로그램거든요. 죽을 뻔했습니다. 이런 것 때문에 영상을 업로드를 못했어요. 일단은 어, 농사일부터 해야 되니까 그래서 업로드를 못했습니다. 자, 일단은 어, 어, 비가 굉장히 많이 오네요. 태양광 밑으로 얼른 잽싸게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어, 저는 발전용 태양광 다 끝났어요. 끝나고 유월 말부터 발전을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어, 한전 검침원분이 한번 다녀가셨어요. 이게 한전에서 설치한 계량기인데, 어, 여기 있죠, 보면은 계량기 있는데 검침원분이 한번 다녀가셨고, 그래서 아마 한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발전한 거는 통장으로 들어올 거예요. 저기 밑에 보시면은 백 킬로와트 발전용 태양광도 공사가 끝나서 가동을 하고 있고, 여기도 가동을 잘 하고 있습니다. 음. 모니터링 업체에서 여기 인터, 보시면 인터넷선이 있죠? 어, 인터넷선을 다 연결을 해놔서 핸드폰으로 또는 컴퓨터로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. 어, 멀리서도 확인이 가능하고, 제가 조회수가 얼마나 많이 나왔는지는 몰라요. 제가 마지막으로 봤을 때 팔만이 넘었는데, 어, 여기 구멍 뚫려 있어가지고 비가 상당히 많이 들어옵니다. 제가 이거를 보시면은, 어, 이천십팔 년 칠월 십팔일 날, 어, 준공이 됐습니다. 오늘 날짜가, 동영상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오늘이 칠월 이십오일인가 그래요. 그래서, 어, 정확히 일 년이 지난 건 아니지만 일 년이 조금 더 지났습니다. 일 년이 지나서 과연 일 년 동안, 어, 이 삼 킬로와트 이 발전소가 생산한 전기는 얼마나 되고, 그 다음에 제가 일 년 동안 한전에다 낸 전기세는 얼마나 되는지 그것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비가, 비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. 일단은, 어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, 어, 가동이 잘 되고 있고, 지금까지 여기 보시면은 사천칠백육십삼, 사천칠백육십삼. 이게, 어, 지금 일주일이 지났잖아요. 그리고 육십삼은 뺄게요. 보통 하루에, 어, 비가 좀 요즘에 많이 왔고, 일주일 사이에 비가 많이 왔고, 그리고 보통 하루에 많이 발전하면 십일 키, 십일, 뭐 십삼, 십사 이렇게 하니까 육십삼 딱 빼면은 사천칠백? 사천칠백이라고 계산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따가, 어, 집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컴퓨터를 보면서 실제 청구된 전기요금, 일 년 동안 청구된 전기요금이랑 그 다음에 사천칠백을 이제 삼백육십오로 나눠서 하루에 평균 얼마나 많은 전기를 생산을 했는지 그것도 보고, 그 다음에 제가 이거 백오십만 원 들여서 했잖아요. 손익분기점 넘으려면, 어, 남은 기간은 얼마나 되는지, 어, <laughs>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저도 처음에 굉장히 불안했어요. 이거, 이건 솔직히 불안하지 않아요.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삼 킬로와트는 절대 불안하지 않습니다. 왜냐면 자부담금이 보조받아서 했기 때문에 자부담금이 백오십만 원밖에 안 들었습니다. 하지만 이 옆에 있는, 어, 십팔 킬로와트 옥상에다 한 거랑 저 밑에 밭에 있는 백 킬로와트는 일억 오천이 넘게 들었습니다. 그거 다 제 돈으로 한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거는 솔직히 잘못돼도 백오십만 원 손해보고 말잖아요. 근데 저 옆에 있는 거 잘못되면 일억 오천 손해보는 겁니다. 그래서, 어, 굉장히 불안했어요. 악플이 많이 달리고 태양광 하지 마라, 왜 하냐, 돈도 안 되는데 왜 하냐 이렇게 하셔가지고 불안했지만, 어, 지금까지 누적 발전량을 보면은 거의 오 메가와트가 나왔습니다. 오 메가와트면은 돈으로 환산하면은 거의 삼백만 원 가까이가 돼요. 그래서, 어, 괜찮습니다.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일단은 일 년, 이것도 일 년 정도 지켜봐야겠죠. 이것도 일 년 정도 지켜봐야겠지만 전기가 굉장히 잘 나와요. 지금 원래 전문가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하루에 삼 점 오 시간은 발전을 해야지 효율이 있다고 하시는데, 저는 날씨 좋은 날 네 시간 이상 발전합니다. 막 사 점 이 시간, 사 점 오 시간 이렇게 발전을 하더라고요. 어, 그렇게 보면은 위치도 굉장히 좋고 발전 시간도 잘 나오고, 그 다음에 모든 들어간 설비 굉장히 마음에 드는 걸로 한, 한 걸로 한 것 같습니다. 마음에 드는 걸로 잘 한 것 같아요. 어, 그러면은, 어, 일 년치, 어, 삼 킬로와트 가정용 태양광 발전, 발전 시설 일 년치 전기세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마트 한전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얼마 나왔는지. 일단은 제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 만 원 넘게 나온 건 일단 십이월 달인가 한 번밖에 없어요. 다 그냥 기본 요금만 나와가지고, 그러면 대충 따지면 십이 곱하기 오천 원 하면은 육만 원 정도밖에 안 나왔습니다. 원래는 저희가 전기세가 어 그러니까 십팔 년도 칠월부터 십구 년도 칠월까지 총 전기세랑 그 다음에 일 년 전 거 십칠 년도 칠월부터 십팔 년도 칠월까지 전기세를 비교해보면 얼마나 많은 금액이 어, 세이브 됐는지 나오겠죠? 그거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